아, 내가, 저가, 저가, 저가 그 마인크래프트 신들의 전쟁에서 복수전을 한다고 했는데 저가 졌죠. 졌어요. 져서 그 고음주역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고음주역 테스트. 아, 정말, 어, 창피스럽고, <laughs> 어, 웃깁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플레이, 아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딩이가 바로 옆에 있고요. <laughs> 한번 진심으로, 진심으로 저의, 저의 목이 터질 수도 있지만 한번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삼, 이, 일 해주세요. 삼, 아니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 해주세요. 우딩님이. 잠깐만요. 네, 해보세요.
하나, 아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안녕하세요, 귀요미 뜨지예요. 고음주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. 고음역대 여러분이라면 여유롭게 할 수 있겠죠. 하이, 하이비, 하이, 씨, 디, 씨. 아직까진 중저음이에요. 이제 조금 음을 올려볼게요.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대 여러분이라면 감기라도 올라가겠죠. 하이 디, 하이, 하이 에프 지 에프. 아직까진 중음 정도예요. 좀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. 가성으로 부르기도 힘들겠지만 고역대 여러분이라면은 식은 죽 먹기겠죠. 하이지 하이하이 하이하이. 힘들어하면 포기해도 괜찮아요. 마지막 남은 저에 올라볼게요. 이쯤 되는 가사 저 안 들겠지만 권역대의 진정한 파워를 모두에게 보여주세요. 아씨! 끝났습니다. 사실 뻥이에요. 여기까지 올라 숨막혀기요. 아,
무슨 말이야?
아, 어, 안녕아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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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뜨지였고요. 어, 우딩 YouTube, 뜨지 YouTube 한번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좋아요도 한 번씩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마지막으로 댓글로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끝.